다섯 배 이상 커지는 식물, 성장률 일 위, 크기 몸집 또한 일 위인 식물, 이 식물 단연코 제가 가장 최근에 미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여인초. 너무 쉽고 너무 건강하고 너무 잘 자라고 적응력도 최고인, 게다가 성장률이 제가 키우는 식물 중에 단연코 탑입니다. 탑. 과연 어떻게 삼 년 반 만에 다섯 배 이상 성장을 시켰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 그 성장 과정과 팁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몬스테라보다 쉬워요. 생각보다 쉽고 요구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는 거를 키우면서 알게 됐어요. 게다가 성격은 둥글둥글한데 아, 아주 시크한 매력이 있습니다. 차도녀, 차도녀. 플랜테리어용으로 식물 하나를 원한다. 공간이 조금 여유롭다. 그러면 그 여백의 미를 채우기 위한 딱 하나의 식물, 단연코 여인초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괴물 성장 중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클 수 있었는지 그 과정에 여러 가지 팁이 숨어 있습니다. 그 팁들 하나하나 요목조목 찍어보면서 여인초 갖고 있는 매력 속으로 풍덩 한번 같이 빠져보겠습니다. 삼 년 반이 됐네요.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 자신이 제게 선물했던 식물입니다. 그때만 해도 한 중형 아담한 크기였어요. 촉은 새 촉이긴 했지만 뭐 이렇게 크게 성장할 거는 모르고 일단 아담한 크기로 아, 기쁜 마음으로 구매를 해왔죠. 십팔 개월이 지나가지고 하나를 제가 두 개로 번식을 했거든요. 그렇게 번식을 하면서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여준 여인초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다섯 배까지 성장을 하게 되었는가, 그것에 대한 키포인트 찝어드립니다. 첫 번째는 햇빛이에요. 여인초 키우기를 망설였던 게 햇빛 요구량이 엄청 많다고 들었기 때문에 완전 정남향은 아니거든요. 그런 집에서는 힘든 식물 아닐까, 이렇게 해서 한참 있다가 샀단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필요한 광량은 그렇게 많지 않아도 참 잘 자란다는 거를 깨닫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애지중지 키웠기 때문에 남서향, 우리 집에서 가장 햇빛이 좋은 잘 드는 창가에 바짝 붙여가지고 배치를 했었어요. 잎들이 광합성을 신나게 할 수 있도록 정말 정성스럽게 관리를 해줬거든요. 초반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관리한 것도 이런 폭풍 성장의 한 역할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두 달쯤 됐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얘가 나 이 집에 적응 끝났음 <laughs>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온몸으로 하면서 새잎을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라인 그림에 초록초록한 큰 새잎이 서서히 서서히 나오거든요. 새잎은 모든 감동을 주지만 가장 큰 감동은 여인초의 새잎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래 걸리면서 돌돌돌 펴지는 그 새잎들이 펴지는 광경은 아, 정말 너무도 경이롭습니다. 온 우주를 가진 것 같은 그런 마음까지 들 정도로.
확실히 여인초는 밝은 곳에 놔두면 건강하고 밝고 넓다란 새 잎이 많이 나오게 된다. 하지만 조금 창가에서 떨어져도 잘 자라주니까, 어, 거실 중간쯤 놔줘도 잘 자라는, 어, 식물입니다. 여기서 새 잎에 대한 얘기를 조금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여인초의 새 잎은 물론 겨울엔 좀 더디지만 여름에는 따뜻하고 햇빛이 더 많아지니까 더 빨리 새촉을 냅니다. 하지만 새 잎이 빼꼼히 창처럼 뾰족하게 나왔을 때 그때부터 시작해서 돌돌돌돌 서서히 펴져가는 그 과정이 조금 인내가 필요해요. 빠르겐 삼 주에서 한 달 이상, 두 달까지도 걸린 적이 있습니다. 이런 오래 걸리는 인고의 과정이다 보니까 더 소중한 거예요. 더 즐기게 되고 오랜 시간을 즐기게 되는, 영화로 따지면 약간 롱테이크. 어, 진짜, 어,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정말 서서히 그 풍경을 보여주는 그런 롱테이크 같은 영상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햇빛이 들어와서 그 잎에 닿는 순간 부서지는 그 순간을 시선으로 인지하게 되면은요, 아, 그 매력은 정말 빠져들으면 헤어나오기 힘듭니다. 몬스테라도 그렇지만 얘도 돌돌 말려있는 잎이 궁금한 거예요. 이 <laughs> 뭐 안에 다 잎이 잎이지 않나? 아닙니다. 정말 잎 돌돌 말려있는 거 살짝 펴보기도 하고 그러고 싶은 충동이 너무 많이 강하게 들죠. 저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러 식집사님들이 돌돌 말려있는 새잎을 펴보는 거를 댓글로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 새촉 중에서 막내 촉도 제일 늦게 새잎을 올리고 있더라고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새잎 얘기가 나왔으니까 반대로 하엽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해볼게요. 여인초는 다른 식물에 비하면 하엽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잎이 너무 건강해요. 잎이 건강하기 때문에 하엽도 별로 없고 쌩쌩하게 되게 오래 가는데 가끔 하엽이 지거든요. 그런 하엽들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음 세대, 차세대의 미래를 위해서 떼어주는 게 좋습니다. 뭐 정든 잎 어떻겠습니까? 옛날에 큰 잎이었지만 정말 점점 점점 새 잎이 나올수록 제일 작은 잎이 되어 가거든요. 떼주고 미래에 투자한다. 그리고 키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제대로 씻겨야 합니다. 더워지는 여름 샤워는 필수죠. 우리 더우면은 진짜 땀 차면은 꿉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대한 여인초 잎에 샤워와 잎을 닦아주는 거, 먼지 닦아주는 거, 이거는 정말 필수예요. 잎이 큰 만큼 먼지도 많이 쌓이겠죠. 면적이 넓은 거예요. 가끔은 샤워실로 가져가서 좀 시원하게 샤워 얼굴도 씻겨주고 때도, 때도 빼고 광도 내고, 그렇게 하면은 이 반딱반딱해진 잎에서 이 식물들이 광합성을 잘 하게 되면서 바로 성장 속도에 가속도가 붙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성장 속도로 고맙다는 표현을 온몸으로 합니다. 이 세포 하나하나가 라임빛으로 반짝거리는 것 보이시죠?
자, 여기서 키포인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인초가 분리번식을 해줬을 때 더 잘 자란다. 하나가 열 배까지도 번식이 가능한 이유, 바로 뿌리 분리 번식에 있습니다. 일 년 반 정도 지나니까 한 화분에서 얘가 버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마치 꽉 낀 양복, 꽉 낀 티셔츠 입은 그런 느낌. 그래서 얘를 분리를 해야겠다 하고 과감하게 뿌리를 분리해서 번식을 했죠. 뿌리 상태가 과하지 않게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안 가게 제일 작은 촉을 조금 소심하게 분리를 해봤습니다. 뿌리 구경 좀 해주고 모체는 더 신선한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고 작은 애는 대학교 원룸에 <laughs> 보내듯이 독립을 시켰죠. 선선한 저녁에 분갈이를 마치고 물을 주면서 꾹꾹꾹꾹 흙을 눌러주면서 뿌듯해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로부터 이 년 후 아, 정말 너무 경이로운 성장을 보여준 여인초. 어떤 일이 있었냐. 여기서 또 한 가지 꼭 해줬던 식집사의 역할이 있습니다. 두 번의 분갈이를 했는데요. 어, 첫 번째 분갈이에는 뿌리가 막 구렁이처럼 튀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뿌리를 보니까 많이 뭐 꽉 차 있는 상태는 아니었지만 적당한 분갈이의 시점이다. 그렇게 판단이 돼서 분갈이를 해줬고요. 두 번째 분갈이도 최근에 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번식 이후에 두 번의 분갈이가 있었고요. 분갈이 이후에 지금 또 어마어마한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새 잎을 낼 때 풀로 붙여진 것처럼 붙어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펴지면서 얘가 반 뭐 찢어지면서 피 펴지거든요. 그러면 좀 마음이 아프잖아요. 케이크를 주문했는데 <laughs> 반절로 왔어. 막 이런, 어, 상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 방법을 써봤는데 가장 좋았던 방법은 휴-, 촉촉한 수건이나 휴지로 거즈 같은 거로 축축 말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 분에서 삼십 분 내로 얘가 파르르 펴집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이거의 단점을 발견했어요. 제가 키친타월 조금 두꺼운 걸로 두툼하게 큰 잎을 말아줬더니 이게 키친타월도 물이 묻어서 무겁고 여인초 잎도 크고 그러니까 이 하중을 못 버텨서 줄기가 꺾인 거예요. 아, 이런 불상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큰 잎을 이렇게 처리를 해줄 때는 붕대마리로 해줄 때는 눕혀서 하자. 아니면은 스프레이를 좀 뿌려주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펴지고 있는 잎은 제가 스프레이 작전으로 조금 방향 전환을 했습니다. 제가 키우는 식물 중에 단연코 성장률 일 위, 크기 몸집 일 위, 또 아우라 <laughs> 포스, 포스 일 위가 여인초입니다. 플랜테리어 효과 보고 싶으신데 식물은 많이 드리고 싶지 않다. 여인초 하나 드리십시오. 살려는데 작은데 비싸다. 괜찮습니다. 정말 얘 금방 크거든요. 삼 년 만에 이렇게 크게 성장한 걸 보니까 공간이 지금 제 지금 공간이 협소해지는 지경까지 이-, 이르렀거든요. 잎이 나면 날수록 크기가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씩 큰 잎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열 번째 잎은 어떻게 써요? 이게 기하급수 같은 공간 잠시, <laughs> 잠식 <laughs> 하는 어, 마력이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공간의 준비도 되셔야 되고, 넉넉한 공간 뭔가 하나로 채우고 싶다. 여인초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몬스테라가 추천식물 일 위긴 하지만 저는 사실 여인초가 더 쉽고 더 강인하고 더 둥글둥글하고 어, 예쁜데 성격이 모나진 데가 없어요. 어, 이런 식물 정말 안 키우면 손해 아닌가요? 제 공간에 지금 너무 꽉 차 있기 때문에 세네 장 더 잎이 나오면은 진짜 심각하게 이사를 고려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촉 분리할 것도 없고 이미 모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얘는 뭐 커팅도 안 되거든요. 여인초 잎은 커팅도 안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단점이라면 단점이 게 있네요. 너무 잘 자라서 단점이다. 여인초는 잎이 약간 다리 찢기처럼 나오거든요. 두 개 있을 때는 우아한데 세 개가 나오면서 더 찢어지고 네 개가 나오면 더 찢어지고, 이게 다리 찢기 같은 형상으로 잎이, 새 잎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다리 찢기인데 다리가 열, 열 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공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여인초 정말 드라마틱하면서 가장 큰 기쁨을 주고 있는 식물입니다. 공간을 꽉 채우고 싶으신 분 여인초 단연 추천드리고, 가장 큰 성장률, 정말 기대 이상의 수익률을 <laughs> 줄 수 있는 자산, 식물 자산 일 위 여인초입니다. 많이 키워보시고 번식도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더 풍성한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인초의 최근 성장까지 삼 년 반 동안의 여정을 보여드리며 런던 식집사 리샤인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번성하시고 식물들과 함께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 다음에 또 뵐게요.
구독하면 좋은 일이.